안녕하세요. 미국의 콜롬비아에 사는 바버 누나예요. 제가 생각하기에 미국이 절대 한국을 따라갈 수 없는 거는 의료보험 혜택이 잘 되어 있어서 병원을 정말 적은 돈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만약에 의료보험 혜택이 없어도 진짜 적은 돈으로 자기가 그 검사를 받을 수 있고 의사를 뭐 당장이라도 지금 당장이라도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제가 얼마 전에 응급실 다녀왔어요. Pay bill이 이제 한 3주 뒤에 오더라고요. 진짜 일할 때마다 가슴 두근두근하게 그 우편부 아저씨 올 때마다 가슴 두근두근하게 이제 봤어요. 봤는데 한 번이 왔어요. 코멘치 여기 hospital에서 이렇게 온 거예요. 왔는데 비용이 883불 57전. 이러니까 이게 거의 90만 원이 넘는 돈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내야 된대. 그랬더니 이거를 가서 due 되기 전에, 기간 되기 전에 이제 현금으로 내면 20%를 깎아준대요. 그래서 아, 오케이. 그래도 막 200만 원, 300만 원 나온 게 아니다라고 생각해서 정말 아, 그래, 나 갔다 올게 하고 그 돈을 내러 갔더니 20%를 정말 깎아서 주더라고요. 20%를 깎아줘서 한 700불 정도를 냈어요. 700불 정도를. 그리고 이제 아, 이게 끝이겠구나. 이게 끝이겠구나 했는데 이게 매일 일주일에 또 온 거예요. 와, 나는 진짜 뭐지? 이거 올 데가 없는데? 메디컬? <laughs> 뭐야? 그랬더니 봤더니 이 빌이 의사한테 온 거예요. 하나는 응급실을 사용한 비였고 이거는 의사가 나를 치료해준 비용. 치료한 비용. I mean, 막 여기 검사하고 아니 이게 무슨 상황인지 보고 피어싱 빼주고 스티치 조금 해준 부분. 그리고 난 뽑는 건 내가 하고. 그런데 이 금액이 1,400불 넘게 나온 거예요. 1,424불. 야, 150만 원이 더 넘게 나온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너무 열이 받는 거야. 그러면 나는 벌써 이 700불 냈지, 1,400불 냈지, 20% 깎아준다고 해도 한 1,200불, 200만 원, 2,000불, 그러니까 200만 원을 제가 이 응급실 간 걸로 200만 원을 적어도 200만 원을 내야 됐던 거예요. 너무 빡치더라고요. 이게 굉장히 한국은 이제 가면은 그 의사한테 병원에 가서 의사한테 의사를 본 비용을 다 내는 거잖아요. 근데 미국은 이렇게 달라져, 이렇게 다르게 있어가지고 굉장히 병원비가 비싸요. 이거는 뭐 어떻게 바꿀 수도 없는 거고 막 바꾸자면은 진짜 미국 의료보험의 그 밑에부터 바꿔야 되는데 이게 너무 일이 많으니까. 왜냐면 여기는 이제 자유경제 시장이어가지고 약 같은 것도 굉장히 비싸게 불러도 안 사면 그만이지만 사야 될 사람이 많으면 비싸게 불러도 그거를 국가에서 제재할 수가 없어요.
그리고 이제 이 의사가 병원을 다닌다고 그 병원의 의사가 아닌 거예요. 개인 개인 의사인데 거기서 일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병원은 일하는 그 비용도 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근데 얘가 안 내고 내가 갔으니까 내 비용을 내가 내고 그다음에 의사는 나한테 자기가 나를 치료해 비용을 나한테 청구하는 거지. 아, 여기까지 제가 응급실 갔다 온 내용이었습니다. 다음에는 제가 그 미국의 오바마 케어 그걸 제가 신청을 했거든요. 그거에 대해서 말해볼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Bye. 아, 그리고 근데 이거 티셔츠 나는 내 생각에는 뭐 야리야리하고 뭐 좀 여성스럽다고 입었는데 완전 화면에서는 완전 내복 같네요. <laughs>